현재 많은 설계자들이 자체 고정식 설계 기법을 이용해 제조 과정에서 조립 및 설정 비용을 낮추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. SOLIDWORKS 이천십팔은 이 설계 단계를 자동화하는 강력한 탭 및 홈 도구를 도입했습니다. 탭 및 홈은 어셈블리, 단일 파트 또는 multi-body part에서 생성할 수 있습니다. 가장자리를 선택해 탭을 정의하고 면을 선택해 홈이 끝나는 위치를 정의합니다. 끝단까지의 오프셋, instance 또는 간격의 수, 각 탭의 길이를 손쉽게 지정할 수 있습니다. 필렛 및 모따기 같은 탭 모서리 처리 방법을 적용하고 크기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. 탭 주변의 홈 여유값도 지정할 수 있으며 SolidWorks는 이러한 사양에 맞춰 양쪽 부품의 feature를 생성합니다. 기존 탭도 간단히 편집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정의의 새 그룹을 추가하는 방식으로 측면의 탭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. 새로운 탭 및 홈 기능은 이러한 feature를 자동으로 생성하므로 설계 시간이 단축될 뿐 아니라 비용이 많이 들고 제조 지연을 유발할 수 있는 설비 구축의 필요성을 최소화하여 제조 비용을 절감해 줍니다.